양띠 선생님들, 오늘도 만사형통 내 인생입니다. 오늘도 모든 것이 뜻대로 잘 될 겁니다. 갑진년이 저물어가며 을사년의 새로운 기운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955년생 양띠 선생님들께서 2025년 을사년에 어떤 운세를 맞이하게 될지 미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귀인이 되는 띠와 운이 좋은 달에 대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을사년은 갑진년보다 더 좋은 기운이 깃드는 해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을사년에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정성을 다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955년생 을미년생 양띠분들이 2025년 을사년을 맞이하시면 새로운 시작과 함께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을사년은 을목과 사화의 에너지가 상생하며 강한 목생화의 기운을 형성하는 시기로 이는 을미년생 양띠분들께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을사년은 재정, 인간관계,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눈에 띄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시기로 지금까지의 노력과 경험이 결실을 맺는 중요한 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을미년생 양띠분들은 을목의 부드럽고 유연한 성질과 미토의 따뜻하고 안정적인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을목은 덩굴처럼 환경에 적응하며 꾸준히 성장하는 특성을 나타내며 미토는 포용력과 인내심을 상징하는 흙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운은 을사년의 목생화 에너지와 어우러져 을미년생 양띠 분들께서 내적 안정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만나게 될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2025년은 을미년생 양띠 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유연함과 꾸준함이 더욱 두드러지는 해로 여러 방면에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을목의 지속적인 성장 에너지가 인간관계를 원활히 만들어주고 중요한 협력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여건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회적 인연이 확장되며 주변과의 관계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능력이 돋보일 것입니다. 특히 협력과 조화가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서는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을목이 관계의 유연성을 지원하며 성장의 에너지를 더해주기 때문에 을미년생 분들은 본래 지니신 차분함과 부드러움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을목의 기운은 재정적 안정과 확장을 돕기 때문에 을미년생 양띠분들은 재정적으로 탄탄한 기반을 다지기에 적합한 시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본래 재물을 신중하게 관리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양띠분들은 을사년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더욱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사화의 강한 불기운이 때로는 성급한 재정 결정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무리한 투자나 불필요한 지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관리에서는 단기적 이익보다는 장기적 계획을 세워 안정적인 접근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2025년에는 을미년생 양띠분들께 중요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으로 토끼띠, 돼지띠, 말띠가 있습니다. 토끼띠는 양띠와 성향이 잘 맞아 서로에게 실질적인 도움과 지지를 줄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안정감을 제공하며 협력을 통해 중요한 성과를 이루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인연입니다. 말띠는 양띠와 합의 관계를 형성하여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띠로는 원숭이띠, 소띠, 개띠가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경쟁과 갈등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고 소띠는 양띠와 상충하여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개띠와는 성향의 차이로 인해 이해가 어렵기 때문에 중요한 일에서는 독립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을사년의 사화가 강한 불기운을 지니고 있어 체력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심장, 혈관계, 소화기 건강에 각별히 주의하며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기운을 부드럽게 다스리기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실천하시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와 함께 일상생활 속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건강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업운도 전반적으로 밝습니다. 을사년의 목생화 기운 덕분에 기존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거나 확장을 도모할 가능성이 큽니다. 을미년생 양띠 분들의 유연한 사고와 조화로운 성격은 협력 관계를 형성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는 데 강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만 불의 기운이 성급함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검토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재정 상태를 미리 점검하고 계획적으로 사업을 추진한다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운이 상승하는 시기로는 음력 2월과 5월이 있습니다. 음력 2월은 목의 기운이 강해져 양띠분들이 자신의 강점을 발휘하며 새로운 인연과 협력 관계를 형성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음력 5월은 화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로 추진력과 열정이 필요한 사업적 결실을 맺기에 이상적인 달입니다. 이 두 달을 활용하여 중요한 계획을 실천에 옮기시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을사년은 을미년생 양띠 분들에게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약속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화의 강한 기운으로 인해 성급함을 경계하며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력 6월과 9월은 재정적 손실이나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풍수학적인 준비를 통해 을사년의 긍정적인 기운을 더욱 끌어오시면 좋습니다. 목의 기운을 활성화하기 위해 집안에 초록색 식물을 배치하고 붉은색 소품을 적절히 활용하여 불기운을 조화롭게 다스리시면 더욱 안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관과 거실은 항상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여 좋은 기운이 머무를 수 있도록 하시고 금색 소품이나 동전 등으로 재물운을 상징하는 아이템을 배치하여 재정적 안정을 더해 보시기 바랍니다. 을미년생 양띠 분들께서 2025년을 성공적으로 맞이하시고 원하는 목표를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1955년생 양띠 선생님들의 을사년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갑진년보다 훨씬 더 좋은 기운이 함께할 것입니다. 하늘도 양띠 선생님들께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갑진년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을사년의 새로운 기운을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은 잘 될 것입니다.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항상 행복하고 만사형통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을 다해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만사형통 내 인생 잘 살아봅시다.